차이나면 뮤직이 좋지.
뭐 성준이 너가 샤먼을 안 한다고?
밴이야.
아, 어쩌지. 아, 난 개인적으로 교수 캐릭터 진짜 잘생긴 것 같아.
오. 형 약간 남자 남자한 스타일을 좀 좋아하는 것 같은데?
잘생겼어. 아니, 저게 색깔이면 색감이면 그런 게 다 좋아, 그냥.
아, 그래.
어, 그냥 너무 깔끔하고 모나미룩이지만 평범한 모나미룩이 아니야. 왜? 멜빵을 찾기 때문에. 뭔지 알겠지, 성준아?
아, 나 모나미룩 좋아하는데, 나.
뭐 이번에 만날 때 모나미룩 입어줄까?
좋지. 아니, 어, 난 좋아.
어, 그러면 나는 셔츠에 슬랙스에 쪼리 신고 가야지.
오. <laughs> 쪼리.
응.
연두는 뭐 입고 올래?
내 여름 애착이야.
어. 어. 아, 애착이야?
어.
연두야, 너 이거 잡아도 돼.
어? 아, 이미 떠났습니다.
왜 루키노, 루키노. 루키노고 변호사고로?
아, 금방이라도 틀어줄 수 있을 것 같아.
존나 빠르네, 변호사.
아니, 카톡이 분명 8개였는데 20개가 됐어.
성수 잘못 쳤나?
기다려주세요.
와, 나이스! 잘 무슨 방패 취급 쓰네?
연두가 커버 쳐줬나 보다.
어, 어, 죽었다. 어, 살았다.
오, 비늘 잘 썼다.
어, 죽었다. 뭐야, 저거.
뭐야, 비늘을 잘 쓴 게 아니었어?
제가 대신 비늘 써서 맞아줬는데요. 비늘 실패했어요.
아,
나 지명인데 굿즈 대신 가줄 사람.
저거 서서.
저 제가 가겠습니다.
다시 돌아간다.
네, 비늘은 없죠.
나 붙을게.
비늘 없어서 구출을 못 해요.
아, 나 붙을게. 이 새끼 정탐자.
에이, 이 새끼야.
와, 저 정도 점프 뛰어도 낙공이 돼?
어, 나오고, 나오고, 나오고.
계절 구해버렸고. 아, 이 새끼 왜 또 여기서 지랄이냐? 아, 욕을 하면 안 되는데. 아, 내가 구출하면 더 가면 좋을 텐데.
우리 저 그만 놀아. 이거 해독기 돌려야 돼.
나 센터 하나 잡을게. 그 식당 쪽.
어.
오케이.
아, 저기 가지마. 저기 해독기 있어. <laughs>
성현이께 라스트겠다.
좀 어떻게 안 되나.
아, 근데 이제 도마뱀이라 커버도 좀 힘든데. 아, 지명 수비가 일 잘한다.
어이구, 연두야 갈게.
아, 저 되게,
오케이. 나 이거 콩 먹어야겠다.
아이고.
나이스.
<laughs> 야무지고.
아, 비닐 더 딱 뿌려놨는데.
이거 빨리 돌리고. 나 이거 파워부터. 움직이지 마자.
어디 갔지?
12시, 6시, 6시.
2층에 있어.
6시에서 저기 식당 가는.
어이구.
뭐야, 뭐야, 뭐야. 아, 저 새끼 놓쳤네.
야, 핑을 쳐줘야지, 손절핑을, 씨.
놓쳤다, 쟤. 오, 나이스, 연두.
아, 교수가 제일 기니는.
이거 연두 쫓아.
야, 이걸 실패하면 어떡하니.
라스트 80.
이거 미리 부셔줘.
젠장.
형, 구출.
한번 버텼다 나왔다.
야, 내가 구할게.
어.
네. 최대한 늦게 구해줄 수 있어요.
아,
저, 풀 돌리고 싶어서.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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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안 되겠는데?
근데, 기손데? 해볼게.
아, 네,
연도 6시부터 하니까 적당히 돌다가 오면 되겠는데?
네.
나 삽도 많아서
음.
잠식만 안 시키면 돼.
오!
근데 이거 잠시 시킬 수밖에 연두 쿨 돌려야 돼가지고.
그렇대, 연두야, 너 알겠지? 아들 나왔어?
아, 저는 상관없었네요. 켜세요, 켜세요!
몇 번을 성공하는 거예요, 비늘을?
<laughs> 오.
연두 썼어? 비닐?
네.
아, 그럼 내가 버틴 의미가 있네.
어, 12시 가요, 6시 가요.
일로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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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와, 미친 도마뱀이네. 미친.
여기 이때 빠졌으니까 다시 6시 잡아도 될 듯.
나 잡으러 가는 중 6시.
어, 나 왔어. 나 이거 뒤에 빼줄게.
응응. 쟤 지금 저기 7시에서 놀고 있거든?
어,
오, 나 살, 안 되면
여기 땄어.
어, 우리가 최대한 늦게 나갈게, 안 돼.
어, 이렇게 안 하시네. 점프했다. 여기 정탐자. 오, 씨, 사업 야무지고. 연두 문 땄어.
아, 이 새끼, 씨. 나간다? 아, 도마뱀.
오케이.
오, 자일까지 됐네?
이거, 울탈인가, 울탈? 한번 봐볼까? 마지막 판인데.
야, 개빨라, 루키노, 씨.
심리야 잘해야 돼. 넌 할 수 있어, 변호사 새끼. 좋아, 와리가리 좋아.
뿌리는 거야, 저기.
두 개나 깔아놨는데, 똥을?
와리가리 좋아.
올.
나이스. 이걸 피한다고? 좀, 쪼마는 애네.
어,
나이스.
오!
오, 뭐야, 얘? 잘한다. 여기서 6시, 9시 받고.
어, 오,
어, 꺾는 거 좋아. 오, 한국인인가?
나가지 말걸.
어, 야, 이건 죽었다, 근데. 아쉽다.
아, 개짤마, 씨.
오, 오, 이걸?
오!
이제 루키노
아니, 이거.
야, 이거 너무 스릴 있다, 이거.
울겠다. 아, 바로 부시네, 저거를.
와, 12시. 형, 진짜 빠르다.
아, 아, 죽었.
아이고.
우와! 이거 왜 이렇게 구질구질해, 뭐야?
아니,
<laughs>
오!
뭐야, 이거.
이게 뭐냐?
이것만, 어, 이거.
어, 이거. 아니, 뭐야.
<laughs> 어디가 변호사.
야, 이거 점프했다, 얘 점프했다, 점프했다. 오케이. 나이스.
어.
아니, 개 잘해.
죽겠는데?
심리전 뭐야?
아니, 하다.
이제 여기서 는다, 여기서 는다, 이제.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까비.
이 정도만 항복할 만.